안녕하십니까. 소망의 샘입니다. 두 살짜리 놀라는 주위 사람들에게는 축복입니다. 열정적으로 아침을 맞이하고 마치 새 것인 양 장난감을 살펴보고 누구나 마치 오랜 동안 떠나 있었던 것처럼 안기고 입을 맞춥니다. 그리고 이파리, 돌멩이, 그네, 미끄럼틀들이 마치 어제는 보지 못한 것처럼 살펴봅니다. 서로에 대한 사랑과 신뢰가 열정적으로 전달되면 얼마나 멋있을까요? 서로에게서 보는 기쁨이 전달된다면 얼마나 근사할까요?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이 부를지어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라. 시편 백 편 일 절입니다. 이웃을 통해 주어지는 당신이 주는 축복을 반갑게 맞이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